브로커사? 얼마나 알아보고 거래하세요? 가격 변동에 따른 차익만 정산하는 장외 파생 상품인 CFD 거래는 개인 간 거래가 아닙니다. 반드시 브로커사를 통해 체결되죠. 그런데 이 브로커사가 문제예요. 은행처럼 국가가 보증하는 곳이 아니라 개인이 설립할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믿을 수 있는 브로커사를 고르는 게 거래 성패를 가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. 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브로커사는 어떻게 고를까요? 금융감독기관에 정식 등록되어 있는가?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각 나라의 금융감독기관 사이트에서 브로커 이름을 검색하면 정식 라이선스 보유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세계 주요국의 금융감독기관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 기관들에 등록되어 있고 라이선스 번호가 확인되는 브로커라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. 확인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일. 해당 기관 사이트에 접속. 이. 검색창에 브로커 이름 입력. 삼. Regulated 또는 Authorized 표시 확인. 사. 라이선스 번호 일치 여부 확인. 이 절차만 지켜도 구십구 퍼센트의 리스크를 걸러낼 수 있습니다. 단, 여기서 한 가지 더! 등록만 되어 있다고 끝이 아닙니다. 과거 벌금이나 제재 이력 sanction history도 함께 확인하세요. 이력까지 깨끗한 브로커라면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트레이딩뷰나 인베스팅닷컴, 위키에프엑스 같은 금융 포털에서도 브로커 정보를 볼 수 있지만 이건 참고용으로만 추천드립니다. 광고비를 받고 등재되는 경우가 많아 모든 브로커사가 있지 않으며 오정보도 발견되고 있습니다. CFD 거래의 안전은 수익률보다 브로커의 신뢰도에서 시작됩니다. 거래 전 단 오 분만 투자해서 금융감독기관 공식 사이트에서 브로커 라이선스를 꼭 확인하세요. 자동매매 M시그널이 선택한 브로커사는 이전 영상을 확인하세요.